대통령님, 이제 재선 준비를 본격화해야 할 것 같은데 지지율도 받쳐주고 차라리 당선 이후를 미리 계획하는 건 어떨까요? 아냐 아냐, 이번에 정말 압승에 압승을 해야 돼. 민주당 놈들 완전히 눌러버리자. 쉽게 재선에서 승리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닉슨은 쓸데없는 방법을 강구하라고 지시합니다. 고민하던 참모진은 워싱턴 DC 워터게이트 빌딩에 위치한 민주당 전국위원회 사무실에 도청장치를 설치합니다. 제대로 설치한 거 맞아? 오늘은 도청이 안 되잖아. 다시 설치하고 와. 그들은 용감하게 다시 한번 워터게이트 빌딩으로 향했고 침입 흔적을 발견한 건물 경비원의 신고로 경찰에 체포됩니다. 뭔가 수상함을 느낀 워싱턴 포스트 기자들 사건을 보도하고 파헤쳤지만 닉슨 측은 그들은 그냥 삼류 절도범에 불과하다며 사건을 덮으려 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1972년 11월 대선이 치러지고 닉슨은 자신이 원했던 압승을 거두며 재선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닉슨을 향한 수사망은 점점 좁혀오고 상황이 급해지자 닉슨 측근들이 배신 아닌 배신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결국 닉슨의 백악관 집무실 대화가 자동 녹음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닉슨은 테이프 제출을 요구받습니다. 당연히 닉슨은 테이프 제출을 거부하고 워터게이트를 수사하던 특별검사 아치볼드 콕스까지 해임하지만 결국 연방대법원 판결에 따라 테이프를 제출하게 되죠. 공개된 테이프 중 하나에서 닉슨이 FBI 수사를 방해하고 사건을 은폐하려 했던 정황이 확인되고 닉슨은 미국 역사상 유일하게 사임한 대통령이 됩니다.